코로나에 이어 폭우까지 연타를 맞은 이웃들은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김현정 기자가 현장에 직접 나가봤습니다.
교회 옆 축대가 민낯을 드러내며 흘러내렸습니다. 교회 건물을 버티고 있던 언덕의 토사물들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수많은 토사들이 교회를 덮치지 않은 것이 은혜라고 말합니다. 이번 수해로 큰 피해를 입은 충북 충주시 가흥교회 박재홍 담임 목사는 급박했던 사고 당시의 상황을 전합니다.
이쪽이 조금 불안하다고 그래서 이제 물기를 좀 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내는 도중에 이쪽이 무너진 거고, 이걸 내고 이제 들어와서 옷을 좀 갈아입으려고 하는 상황에서 이게 또 무너진 거고, 너무 급작스럽게 해서 아 우선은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당장 복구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마른 상태로 해야지만 이게 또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려야 돼서 빠르면 팔월 말이고 늦으면 시월까지도 우선 생각해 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같이 도와주시고 또 물질로도 또 여러 손길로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일날 이일날 새벽에 그랬거든요. 여기까지 물이 차 있었어요.
아, 여기까지요.
네네. 저기 보시면 저기까지 물 차 있었고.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제국까지.
네, 네, 네네.
성인 종아리 높이인 오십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올랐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충북 영덕교회는 예배당 안까지 토사가 들어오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laughs> 저희도 장비를 면에다 신청을 해놨는데 그게 언제 올지는 아직 모르는 상태라서 지금 큰일 난 위기죠.
네.
<laughs>
지원은 이렇듯 어려운데 복구를 위해 필요한 비용은 큽니다.
어, 여기 실내 이제 도배 장판이랑 이제 집기류 정도 대충 피해 본 거나 오백 이상 나올 것 같고요. 이제 밖에 이제 토사 제거하고 축대 쌓고 할 게 이제 복구비가 한 이천 정도 나올 거라고.
정금교회는 교육관이 침수됐고 대명교회 역시 토사가 교회당 안을 덮쳤습니다. 성도들의 피해 상태도 심각합니다. 산에서 휩쓸고 내려온 토사들은 집과 자전거, 비닐하우스 등을 덮쳤습니다. 경운기는 토사에 묻혀 뒤집혀졌습니다. 충북 충주시 엄정면 강현마을의 모습입니다.
아침에 보니까 그냥 여기까지 저렇게 쌓이고 뒤끝에 저렇게 쌓이고 아이고 마당에 이렇게 쌓이고 아주 똑같이 쌓였더라고 이게 아주. 모래가 저기서 내려와서 저 산에서.
물바다예요. 집안 전체가. 나갈 수가 없어. 무방비 상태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전체 가구마다 다 보셨다고 보면 돼요. 논두렁 내려왔지, 밭두렁 내려왔지, 산사태 냈지. 거기에 이제 부수적으로 작물들 다 있으니까 그 작물들도 다 피해고.
남부지방에 더 큰 비 피해가 이어지면서 더욱더 언제 도움의 손길이 닿을지 알 수 없게 된 이곳 충청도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 누가 이들의 진정한 이웃이 돼줄 수 있을까요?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